그렇지.
안녕하세요.
주차장 이렇게 안 탔네. 주차장 이렇게 안 탔네.
석희 누나 봤는데?
맞네. 아, 맞네.
김예진 들어. 아닌가? 쟤 김예진 아닌가?
고양시청 가고 나서
지금 친구랑 커피 마시러 왔어요.
예전에?
또, 또 시켰네. 또 시켰네.
돌체? 형 돌체예요?
어.
잘 먹는다.
네, 스타벅스.
아, 그렇게 바로 섞어 먹을 거면 그냥 라떼를 먹는 거라니까.
그럼 뭐 이렇게 위아래로 먹으라고?
그냥 섞으면 라떼랑 뭐 똑같을걸?
커피 마셔요.
아, 나 살쪘, 살찐 것 같아요.
존나 쪘어.
시즌, 비시즌 때 좀 야구를 하든 뭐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취미로.
축구지. 비시즌이 축구야.
네, 돌체라떼요.
<clears throat> 형 축구 연습 열심히 해야겠죠?
아, 신입생 하나 때 야구나 하자.
삼루수 뭐죠?
나야?
장혁이 형 있어.
누군데?
석희 누나.
좋아, 좋아.
너 봐라. 아, 기, 이제 김예진, 경환이 없어요. 윌리? 윌리였냐? 윌리 없어요.
윌리가 누구야?
넌 뭐였지? <laughs> 알렉스 있어요. 너 내 학교 버스 타고 가냐? 석희 누나.
응.
야, 학교 버스 타고 간대.
왜? 감사합니다.
여기 알렉스랑 비와이 있어요.
방송 거부다.
<laughs> 여기 알렉스. 커피 다 마신 돼지 알렉스. 알겠대.
왜 물어봤는데?
왜 물어봤냐, 누나? 올림픽, 올림픽공원 스바.
아, 배불러. 아.
음.
비와이 어제 그 알 나왔어요, 그래. <laughs> 비밀이래. 왜 물어봤는지.
뭐라고 많이 하니?
<laughs> 서, 석, 석희 누나, 석희 누나도 버스 타고 가나 보네. 아닌가?
형, 나도 비밀로 해줘, 그날.
버스 펑크 낸대.
응?
버스 펑크 내려고 그래.
오케이. 시간 안 나가지, 그런 거.
아, 나 그날.
양호원 닮았는 소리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.
인성도 비슷해요.
인성은 임패딩 신이 짱이죠, 여기 이분.
알렉스 씨?
<laughs> 임패딩 신.
임패딩, 왜 임패딩? 하하, 임패딩.
여기, 이, 파릇파릇한 일 학년. 야, 짝짱이, 짝짱이 댓글 달았는데?
짝짱?
어.
뭐라고? 병신 새끼들. 짝짱. 아씨, 건드지잖아, 씨.
맞아요. 제가 그분이에요. 팻말, 들- 팻말 들었어. 무슨, 신청? 그거, 나한테 하면 돼, 누나.
누구야?
석희 누나.
개무서워.
저 스물한 살이요. 짝짱 옆에서 치킨 먹는데.
응, 나도 치킨 먹었는데. 역시 짝짱.
아, 진짜 짝짱 내가 볼 때 별명 진짜 잘못 만들었어.
짝짱이 누구야? 짝짱이 누구?
준혁이.
아.
누나 버스 타고 가, 내일? 찍지 마, 짝짱.
언니 나갔다 들어오면 요청 뜬대.
가야 되네, 이제.
몇 시에요?
오십 분.
헤헤.
벌써.
완전 이상하다.
짝짱이 큰장 화난대. <laughs> 임유준 선수랑 사귀는 사이요. 봐봐라. 이제 석희나 들어. 오케이.
아,
오케이.
누나 내일 버스 타고 가?
몰라, 고민 중이야.
네가 말하는데.
말하는 거 들리잖아.
뭐?
누나 어디가?
나 집에 왔는데?
누나 운전해서?
아니, 큰일 나.
누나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신다.
이거 내가, 내가 해, 내가 들어, 너랑 해도 알림 뜨지 않냐?
어.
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.
응.
나오는,
스케이트도 두고 내려도 될 것 같은데? 아.
오늘도 커피 마시러 와.
어? 아, 나 하남이라고.
커피 마시러. 하남?
어, 집이라고. 집에 왔어.
나 하남, 나 엊그제 하남 스타필드 갔었는데.
나도 갔어. 너 효준이 오빠랑 같이 갔냐?
어?
효준이 오빠랑 같이 갔냐?
어, 맞아. 밥 먹-
나도 갔었어, 그날. 같은 시간대에 있었어.
아, 진짜?
어, 효준이 오빠한테 들었어.
바로 밥 같이 먹지. 맛있는 거 먹었는데.
뭐 먹었는데?
파스타랑 피자.
돼지네.
근데 먹물 파스타 먹었어, 먹물.
오. 일 층에 있는 거?
어, 뭐, 그, 알아? 그, 베키아의 누구?
이름은 몰라.
어, 맞아.
장소 보고 들어가.
안녕하세요. 나 슬리피 닮았구나. 슬리피 알아?
슬리피는 크잖아요. 건우는 작아요. 아, 이거 말리느라고 여기다 걸어놨어.
안녕하세요. 슬리피, 슬리피 닮았는 건 처음 들어봐.
알래?
터키짱.
아, 보조날도 넣었어.
어, 누나, 나 그레이 닮았.
그래.
뭐라고?
그레이 닮았대, 그레이.
어?
안 들리는 척 하지 마.
뭐?
그레이, 그레이.
그, 뭐? 아, 싫어.
이십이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어, 중국인도 들어왔어. 중국어런. 안녕, 나 이제 집 들어왔다.
내가,
이거 내가 나가면 돼, 그냥?
아니, 내가 나가게 할게.
얼마나.
또 왔네. 뭐야, 이거. 모르는 사람.
내가 한 번 일 등한 적 있잖아. 어, 공백이었어.
언니 나가셨네요.
공백이. 어.
여러분 안녕.
그 하려고 몇 명?
예진이 신청 와야 하지 않나? 예진이가 아까 같이 하자.
일부러, 일부러 안 듣는 척 하는 거예요.
하는데, 거의? 내가? 하는데? 너 준규 형이야? 또, 또 하지 않아?
에이, 다 석희 누나 보러 왔는데 당연히 출죠.
멀어졌네. 아,
아,
뭐야?
이거 바깥에 몇 바퀴
하셨는데?
힘들다, 씨. 벌써 타는, 타는 거 보는데도 힘들다. 어, 어우, 자리 믿음.
유형. 어,
와, 사백 명에서 백 명 됐어.
어, 보준형 틀렸어.
알아?
어?
사백 명에서 이백 명 나갔어.
내가 원래 그래.
어, 오빠 왜 그래? 뭐 몇 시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러고 있는 거야?
너 외박이야.
진짜? 음.
다들 죽었을 때 이러죠.
아, 진짜, 오바야.
오늘 왜 어제 방에서 잤고?
아, 아, 좀.
너, 너 방에 갔는데?
아, 뭐 하냐?
<laughs>
왜, 뭐, 왜, 왜 신청한 거야? 이정.
어, 나 배터리 없다.
나, 나, 나 보니까 뭐지?
나 배터리 없다고.
뭐냐.
나 바꿔?
배터리 없다며.
고등학교 때 비쌤이 한번 따라갈
<laughs> 아, 잠깐만, 충전기 찾아올게.
예진 언니, 앞니 자일리톨 껌 같대. <laughs> 나 스타벅스야, 형. 내일 효준 형이랑 밥 먹기로 했다며, 상정이 나랑. 같이, 같이 먹자.
우리 집 강아지 보여줘야겠다.
예진 선수 이뻐요.
우리 집 강아지 보여줄게.
아, 괜찮아.
아, 예진이 이쁘다 하면 다 여자가.
아니야, 우리 집 강아지야. 잠시만. 안녕.
뭐, 강아지 키우고. 어, 네 명.
얘는 민키야.
야, 니, 이, 앞니 자일리톨 껌 같대.
자일리톨 이거
예진아 화장 좀.
누가 자일리톨 같다고 했어? 박노원 오빠지.
자일리톨 오셨대. 니 별명은 자일리톨.
예진이
그리고 쿠키도 보여줄까?
돌아와.
어?
아니, 보여주지 마. 나 강아지 별로 안 좋아해.
오빠 좋으라고 보여준 거 같은데. 미안한데.
그럼 너 혼자 라이브 찍고 강아지 보여드려.
야, 어디 왜 설레발 쳐?
어?
왜 설레발 쳐?
가자. 가야 돼.
야, 우리 가야 된대, 이제.
안녕.
안녕. 끌게요. 라디오. 꺼도 되죠? 안녕히 계세요.